그 지난번에 에스톤하우스에 초대를 받아서 exotic 라인 음, 을 구경을 <laughs> 많이 했는데 사실 이제 private하게 쇼핑을 할 수 있는 곳이었지만 하필 제가 마음에 든 가방은 이미 주문이 들어간 상태였고 또 가격이 오천팔백만 원이었어요. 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티아라 라인 그 두 개가. 네, 슬프게도 사지는 못하고 못 샀지만 선물은 받았는데 선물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선물을 너무 좋은 거를 챙겨주셔서 구찌 뷰티라고 써있는데 열어볼게요. 자랑하고 싶어서. 짠! 짠! 요거를 주셨어요. 요거를 주셨어요. 구찌 블룸. 이거 향수도 많이 쓰시고 사실 요 립스틱은 저도 써보고 싶었는데 선물로 주셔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이거 빨리 빨리 뜯어볼 걸. 네, 향수도 네, 열지는 못하겠지만 아무튼 이거 주셨고 이게 색상 요거 뭐지? 골디 레드. 제일 인기 있는 색상을 주셨네요. 짠. 구찌가 선명하게 쓰여져 있는 골디 레드. 요거를 주셨어요. 선물로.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구찌를 많이 이용하고 구찌 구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